트럼프 대통령이 원전 확대 정책을 발표했어요. 원전 용량을 네 배 확대하고 이천삼십 년까지 원전 열 기를 추가 건설하겠다고 했어요. 이 과정에서 지난주 뉴스케일파워 주가가 급등했어요. 뉴스케일파워에 이미 투자하고 있다면 국내에서는 비에이치아이를 주목해야 해요. 비에이치아이는 발전소 기자재 전문 기업이에요. 주력 제품인 에이치알에스지는 엘엔지 발전소의 핵심 장비인데요. 뜨거운 배기가스를 모아 증기로 바꿔 다시 발전하는 역할을 해요. 비에이치아이는 이 제품으로 국내 일 위 자리를 굳혔고요. 중동, 동남아, 일본 등 해외 시장에도 활발하게 진출하고 있어요. 원자력 발전 분야에서는 복수기, 배관관통부 등 비오피 제품을 공급해요. 비오피란 원자로 등 중심 장비를 제외한 나머지 보조기를 의미해요. 국내 신한울 삼, 사 호기, 체코 원전 프로젝트에도 참여하며 안정적인 입지를 다지고 있어요. 비에이치아이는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에 매출 천삼백오십삼억 원, 영업이익 백이십사억 원을 기록하며 시장 기대치를 크게 상회했어요. 특히 에이치알에스지 부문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백이십팔 점 구 퍼센트 증가하며 실적 성장을 견인했어요. 중동과 국내 대형 프로젝트 수주 물량이 본격적으로 반영된 덕분이에요. 보일러 부문도 이십삼 퍼센트 성장하며 시장 예상치를 뛰어넘는 실적을 보였어요. 원자력 비오피 부문 매출은 아직 비중이 크지는 않은데요. 신한울 등 주요 매출이 반영되기 시작하며 장기적인 성장 기대감을 높이고 있어요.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에도 비에이치아이의 실적은 긍정적일 것으로 예상돼요. 현재 수주 잔고는 이 점 사조 원 이상으로 추정되는데요. 이는 향후 몇 년간 안정적인 실적 성장을 뒷받침할 모멘텀을 확보했다는 의미예요. 증권사들은 목표 주가를 이만 칠천 원에서 삼만 칠천 원 사이로 제시하고 있습니다.